3, 4장 6항 복음의 필요. 본성의 빛이나 율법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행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메시아에 관한 기쁜 소식인 화목하게 하는 말씀 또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통하여 행하시며, 이 메시아의 복음으로 새 언약뿐 아니라 옛 언약 아래에서 모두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들을 위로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참으로 믿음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복음은 복음이 요구하는 믿음을 줍니다. 복음은 회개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복음은 죄인이 회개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어떻게 회개가 일어납니까? 죄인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널리 비춰줌으로써 일어납니다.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금 우리 마음에 새겨주시고 우리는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율법을 사랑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구원받았는지 아닌지를 아는 방법입니다. 은혜의 주된 표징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율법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능력을 지닌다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키고 싶은 바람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계명도 사랑하기에 그렇습니다. 복음 사역의 효과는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희락입니다. 복음은 두려움과 걱정과 암울한 생각들을 없앱니다. 율법의 기능과 복음 설교의 목적은 그 두려움을 하나님의 백성에게서 제하는 것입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사야 40장 1절.
율법과 반대로 복음은 아무 조건도 내세우지 않습니다. 복음은 값없는 은혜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0절에서 31절을 보면 간수가 바울에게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고 물었을 때 바울은 주 예수를 믿으라고 답했습니다. 간수가 내가 어떻게 이런 걸 하겠습니까? 하고 말하지 않았다는 것을 주목하십시오. 정말 구원을 바라고 자신의 위험을 본다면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물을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복음의 대답은 주 예수를 믿으라입니다. 복음이 이미 그 사역을 행했고 그 전령을 앞서 보냈기 때문에 그때 당신은 논쟁하지 않을 것입니다. 율법은 당신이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준비시켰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간수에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했을 때 이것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따라서 신조는 본성의 빛이나 율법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의 역사로 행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메시아에 관한 기쁜 소식인 화목하게 하는 말씀 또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통하여 행하신다고 옳게 말합니다. 값없고 주권적인 은혜의 복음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요. 복음은 내가 아무것도 행할 필요가 없으며 내가 다른 이의 행위, 즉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사역에 의존할 수 있다고 나에게 말합니다. 이것은 언제나 구약에서나 신약에서나 죄인이 구원받는 길이었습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은 당신과 제가 할 수도 없고 할 의지도 없는 것을 행하시기 위해 오신 구원자가 계시다는 복된 소식입니다. 구원받았다는 전제하에 우리는 율법의 저주를 느낄 수 있게 되었고 사도 바울과 함께 율법은 선하고 거룩하고 의로우며 우리는 전적으로 부패했다는 것을 인정하도록 깨달았습니다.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로마서 7장 14절.
우리는 자신의 부패와 무력함을 확신하게 되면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3, 4장 6항은 우리로 하여금 바울이 로마서 8장 3절에서 말한 것을 주목하게 합니다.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하나님께서 해답을 찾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거룩한 율법을 어긴 범죄자들이 하나님과 화목할 길을 찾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죄인을 구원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 구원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의 족쇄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그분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모든 계명을 마음으로 사랑하며 새로운 삶을 살도록 하십니다. 낙원에서 모든 불이 꺼졌고 칠흑같이 어두워졌습니다. 하지만 이단 알미니우스 주의자들처럼 우리가 스스로 빛을 만들려고 하거나 스스로 만든 초를 가지고 그 암흑 밖으로 나갈 길을 찾으려 한다면 우리에게 화가 있을 것입니다. 알미니우스 주의자들은 본성의 빛을 바르게 사용함으로 우리가 자신을 은혜의 상태에 들어가게 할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성경에 기초하여 우리 선조들은 그 길을 완전히 끊어버렸습니다. 우리의 빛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만이 우리의 길을 비춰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비치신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빛을 암흑 가운데 비추셨습니다. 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을 다시금 낙원으로 데려가시고 예수님의 아버지 하나님과의 교통 안으로 데려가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길이시고 생명이시며 진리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 아버지의 율법을 완전히 지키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위해 주님의 모든 계명에 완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자신의 죄의 짐을 느끼는 죄인들에게 기쁜 소식입니다. 이 일은 우리에게 우리 자신의 참된 모습인 죄인됨을 드러내시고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보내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당신은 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충족한 사역을 기꺼이 피난처로 삼아도 좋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십시오. 비록 마귀가 예수님의 사역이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말할지라도 당신의 양심이 당신을 정죄하고 주님의 모든 계명을 범했다고 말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에 이런 기도가 피어오르게 하십시오. 그리스도의 영이여, 저를 그리스도께로 이끄소서. 제가 따라 달리겠나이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임금이 되시리로다.